박근혜 전 대통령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또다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
2016년 총선 공천 때 친박계 인사들을 밀어주기 위해서 불법 여론조사에 관여한 혐의입니다. 김유빈 기자의 보도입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난 2016년 치러진 4.13 총선에서 국회의원 공천 과정에 불법으로 관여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총선을 앞두고 친박계 인사들을 선거 당선 가능성이 큰 지역에 공천시키기 위해 청와대 주도로 120차례에 걸쳐 진박 감정용 여론조사를 하는 데에 개입한 혐의입니다. 검찰은 비박계 인사를 공천에서 배제하기 위해 최경환 의원 등과 협의해 친박 리스트를 만드는 등 선거운동을 기획한 혐의도 있다고 판단했습니다.
박근혜 정부 기간 동안 소위 대구 경북 의원들 뭐 했냐 이거요. 에? 말씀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박 전 대통령의 혐의는 이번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추가돼 기존의 뇌물과 직권남용 등을 포함해 모두 21개로 늘었습니다. 검찰은 또 국정원에서 불법 여론조사 비용 5억 원을 받은 혐의로 현기환 김재원 전 대통령 정무수석도 재판에 넘겼습니다. 또 국정원 특수활동비 상납 사건에 연루된 이원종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이헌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도 각각 뇌물 및 뇌물공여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겼습니다. 채널A 뉴스 김유빈입니다. 비박계 인사를 공천에서 배제하기 위해 최경환 의원 등과 협의해 친박 리스트를 만드는 등 선거운동을 기획한 혐의도 있다고 판단했습니다.
박근혜 정부 기간 동안 소위 대구 경북 의원들 뭐 했냐 이거요. 에? 말씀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박 전 대통령의 혐의는 이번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추가돼 기존의 뇌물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난 2016년 치러진 4.13 총선에서 국회의원 공천 과정에 불법으로 관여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총선을 앞두고
박근혜 전 대통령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또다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
2016년 총선 공천 때 친박계 인사들을 밀어주기 위해서 불법 여론조사에 관여한 혐의입니다. 김유빈 기자의 보도입니다.
친박계 인사들을 선거 당선 가능성이 큰 지역에 공천시키기 위해 청와대 주도로 120차례에 걸쳐 진박 감정용 여론조사를 하는 데에 개입한 혐의입니다. 검찰은